4월 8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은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영하로 떨어진 지역이 하나 없이 매우 높은 기온으로 출발합니다. 저기압이 동해상으로 물러가면서 점차 내몽골 지역에 있던 고기압이 내려오는데요. 이 고기압은 성질이 다소 한랭하고 건조합니다. 북쪽의 고기압과 남쪽의 고기압 사이에서 생긴 약한 기압골로 중부지방에는 구름들이 다소 있는데요. 이 구름들은 해가 뜨면서 양 고기압의 성질이 비슷해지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소산될 전망입니다. 오늘은 일본 남쪽 해상에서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다가 차츰 북쪽에서 내려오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데요. 두 고기압은 해가 뜨면 기온 차이가 줄어들면서 하나의 등압선 영역으로 한데 묶여 하나의 큰 고기압으로 기능하게 될 것 같습니다. 북쪽의 고기압이 내려오면서 북서기류가 유입되는 수도권을 비롯한 서부 지역과 강원 지역은 17도에서 20도 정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영남 지역은 매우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22도에서 26도의 기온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늘은 유사팬 현상의 영향이 가장 큰 경남 지역의 기온이 높을 전망입니다. 한편 어제 내몽골 고원에서 황사가 발원하였는데요. 이 황사는 내몽골 부근에서 내려오는 고기압의 가장자리를 타고 내려오면서 점차 침강하는데요. 이로 인해 수도권과 충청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증가할 것 같습니다. 황사입자는 지름이 10마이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미세먼지로 분류됩니다. 내일 아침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는데요. 날씨가 맑고 습도가 낮은 건조한 대기 상태가 예상됩니다. 이럴 때 복사냉각 효과가 큽니다. 습도가 낮은 건조한 대기로 인해 복사냉각 효과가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아침 기온은 다소 낮게 형성될 것 같습니다. 평년 기온을 1도가량 웃도는 2도에서 10도의 기온 분포로 출발할 전망입니다. 참고로 여기서 기온은 자동 기상관측 장비가 아닌 유인 기상관측으로 된 관측값을 기준으로 합니다. 따라서 자동 관측 장비로 측정한 곳에서는 영하로 떨어진 곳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상청에서는 자동 관측 장비로 측정한 관측값은 방제 목적 등의 참고자료로 활용한다고 합니다. 낮 동안에는 일본 남쪽 해상으로 이동하는 이동성 고기압으로부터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점차 오르다가 서쪽에서 높은 구름이 들어오면서 기온 상승폭이 제한되는데요. 17도에서 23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보다 2, 3도가량 높을 것 같습니다. 오후에는 산둥반도 지역으로 저기압이 다가오면서 점차 기압골의 영향을 받는데요. 아마 오후 3시를 전후로 서해안 지역의 강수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이번의 경우도 건조한 만주 지역에서 내려온 기압골이기 때문에 수증기 함량이 매우 적은데요. 늦은 밤까지는 산발적으로 소량의 비가 예상됩니다.
이번의 경우 비는 대부분 10일 새벽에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까지 충청과 남부지방 그리고 제주에는 5에서 10mm 정도의 비가 예상됩니다. 그 외 지역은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면서 1에서 3mm 정도의 소량의 강수에 그칠 전망입니다. 이번 기압골은 예상과 다르게 빠르게 지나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10시를 전후로 비는 대부분 지역에서 그칠 것 같습니다. 낮부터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서쪽 지역은 구름이 걷히면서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기압골이 동해상으로 물러가면서 영남 동해안 지역에는 오후에 비가 간헐적으로 오는 곳이 있을 전망인데요. 밤이 되면서 강수가 모두 그칩니다. 11일에는 남서해상에 위치한 이동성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예상됩니다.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아침 기온은 평년 기온을 2, 3도 웃돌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 이동성 고기압은 세력이 작아 11일 하루 동안 반짝 영향을 주다가 흔적 없이 사라질 전망입니다. 12일 아침에는 요동반도 부근으로 저기압이 내려오면서 강수가 시작될 것 같은데요. 이 저기압 후면에는 매우 강한 한기를 가진 시베리아발 고기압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몽골 지역에 있는 고기압의 한기가 중국 남부지방을 향하면서 요동반도에 있는 저기압은 12일 하루 동안 만주 일대에서 선회할 전망인데요. 이로 인해 서해상에는 오후부터 바람이 점차 강해지고 기온도 떨어집니다. 밤이 되면서 강수 강도가 세지면서 다소 많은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13일에는 만주에 있는 저기압이 더 강해지는데요. 바로 상층에 전리저기압이 내려오면서 합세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상하층 저기압 시스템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13일 아침부터 강한 돌풍과 함께 비바람이 몰아칠 것 같습니다. 4월의 폭풍입니다. 13일 아침에는 상층 전리저기압 중심이 평안도 부근에 위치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전리저기압 중심이 중부지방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큰 것 같습니다. 이날 아침에는 기온이 5도 안팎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중부지방에는 눈이나 진눈개비가 내리는 곳이 많을 것 같습니다. 낮 동안에도 강수현상은 다소 소강 상태를 보이지만 돌풍이 강하게 불 전망입니다. 14일에도 전리저기압이 북한 상공을 선회하기 때문에 폭풍 현상은 3일째 계속되는데요. 이 전리저기압은 15일 새벽 동해 북부 해상으로 이동하면서 강수 현상도 끝이 날 것 같습니다. 강한 상층 한기가 한반도를 감싸면서 기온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12일부터 평년기온 밑으로 떨어진 후 적어도 15일까지는 계속 평년 기온을 밑돌면서 쌀쌀한 날씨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 기간 비바람이 강하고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농작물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